아, 카톡 왜 이렇게 많이 와?
아, 언니, 사순절 결단 잘 지키고 있어?
응? 아니, 나 TV 2시간만 보기로 정했었는데 요즘 하루에 5시간 정도 보는 것 같아. 너는? 잘 지키고 있어?
나는 하루에 말씀 3장씩 읽는 건데 어느 정도 잘 지키고 있어.
오,
근데 우리 여호수아 청년부들은 과연 잘 지키고 있을까?
그러게. 궁금하다.
휴대폰 좀 많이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좀 많이 덜 사용하자라는 걸 결단을 했었습니다.
TV나 드라마를 안 보기로 했어요.
아, 미디어 금식.
저는 평소에 좀 TV를 많이 봐서요. TV 보는 시간을 좀 절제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.
저는 음식을 좀 덜 먹기로, 금식하기로 결단하였습니다.
게임이요.
네, 조금씩은 잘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.
아쉽게도 그렇게 이렇게 잘 이겨내지 못한 것 같아서 네.
제 근데 자의가 아닌 환경적으로 그렇게 돼서 거의 안 하고 있습니다.
사실 쉽지가 않아서 하루에 1시간 정도 줄이고 있는 중입니다.
아니요. 못 지켰어요. 회사에서 계속 먹자고 해가지고 회사 생활하느라 못 지켰네요.
사순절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건을 또한 그 수난에 우리가 동참하는 절기가 바로 사순절입니다. 40이란 숫자는 성경에서 많은 의미를 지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기간을 기점으로 제2 수요일, 수요일로 시작한 주일을 뺀 40일을 바로 사순절이라고 하는데요. 초대교회에서는 이 사순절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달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더욱더 고민하면서 더욱더 동참하기 위해 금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그 초대교회부터의 그 금식이 지금 오늘날에서는 우리가 사순절을 지키면서 금식뿐만 아니라 먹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노는 것, 어디 가서 친한 친구들과 만나는 것, 그 모든 것을 절제하면서 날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, 그 예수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한 기념하는 때에 이 사순절기를 보내야 합니다.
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호수아 청년부가 과연 이 사순절 절기에 무엇을 절제하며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나는 도대체 무엇을 절제하고 있는가를 한번 고민을 하면서 앞으로 남은 사순절 기간, 또한 이 끝맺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또한 이 사순절기를 넘어선 매 순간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여호수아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
사순절 기간 동안 조금 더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.
하나님께 예배하고 미디어 금식도 하고 많이 절제하는 삶을 살도록 할 겁니다.
뭐 찬양을 듣건 뭐 잠시 묵상을 하던 좀 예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노력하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TV 보는 시간을 조금 줄여서 예전에 말씀 보는 시간을 좀 바꿨었는데 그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끊어야 될 건 끊고 내가 결단한 것들은 절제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면서 마음으로 함께하는 시간을 더 결단하고 더 절제하는, 진짜로 실천을 옮기는 시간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금식은 못해도 사순절 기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여러분, 앞으로의 믿음의 결단도
승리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! <laughs>
컷.